우리 집에 예약 손님.
응?
뚱, 뚱. 우리 집에 예약 손님 오실 준비. 우리 최고 큰 손님이지? 우리 손주 만찬 자리. 별빛을 살라먹고 별빛을 살라먹고. 지금은 대기 중입니다. 아직 그 예약 손님들이 안 왔어요. 오신다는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 덜 도착했어요. 자, 이게 진한 흑돼지 이제 구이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중. 다 양념해서 이제 손잡이를 열고 이제 고기가 들어가면 뜨끈뜨끈 익습니다. 야, 이 안에가 나무가 벌벌 타고 있고, 이렇게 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불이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불이 없어요. 여기서부터 열만 있고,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고기를 구우면은 열로만 꺼지는 거예요. 나무 열로만 불은. 그래서 연기가 안 나죠. 이렇게 해서 자, 예. 아니, 나도 뭔 짓인지 몰라요. 이게 나도 뭐 하려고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. 뚱!
왜 그러시나요? 네?
오늘 예약 손님이 비싸요? 예약 많이?
예약 손님 비싸요, 비싸.
예.
어? 이따 고기 구는 걸 찍어야죠.
잠깐 대기해갖고 있다가 고기 구는 것도 찍어드려. 세상에서 제일 귀한 손님이 오시느라.
지금 예약 손님,
그쵸?
지금 대기 중. 잠시 후에 영상을 다시 하나 찍겠습니다.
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하는 일마다 승승장구하시고 날이면 날마다 웃는 얼굴로 행복 가득가득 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